야메 백분봉. 호가, 호가 야매, 야매입니다.
백분봉입시다.
이거는 저, 한 삼 년 묵은 겁니다. 이런 거는 진짜, 그, 그것보다 더 좋은 겁니다. 예, 뭐, 상태가 어떤지 한번 들어가다 보겠습니다. 돌이 많은지, 어디까지 내려왔는지. 아이고, 이 친구. 아이씨. 돌이 얼마나 인지 모르겠습니다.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
아, 괜찮아.
도도 안 합니다. 인간들보다 백 번 나십니다. 얘 안 먹이고, 개돼지 같은 것들 일식이만 얘를 얼마나 먹이는지. 일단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오늘 콩국수 한 그릇 먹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